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랜섬웨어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 문의 주시는 분들이 꾸준히 계시는데요. 오늘은 역삼동 장공공님 랜섬웨어 감염된 컴퓨터 SSD 하드디스크 교체와 포맷 요청 위해 사무실로 내방해 주셨습니다. 보이는 제품은 랜섬웨어 감염된 컴퓨터입니다. 방문 전 랜섬웨어 감염된 사진 보내주셔서 고장 증상 확인 없이 수리 진행합니다. 데이터 복구도 가능하지만 큰 비용을 지불할 만큼 중요한 데이터는 아니라고 하시네요. 근무 중인 사무실에 20대 이상 컴퓨터 중에서 혼자만 감염됐다고 하시네요. 운이 안 좋은 거라 생각하고요. 자책하실 필요 없으세요. 랜섬웨어 감염 시 SSD, 하드디스크 교체 후 윈도우 재설치하면 좋겠지만 포맷 후 윈도우 재설치하여도 괜찮은데요. 그래서 내장된 하드디스크, SSD 탈거 후 교체 없이 파티션 전체 삭제 진행합니다. 장착된 250기가 SSD 파티션 전체 삭제합니다. 랜섬웨어 감염된 컴퓨터, 파티션 삭제, 포맷, 파티션 재설정 후 윈도우 설치 진행 중입니다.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CPU i5, 메모리 16기가, SSD 250기가 사양 확인하고요. 정상적인 사용 위해 하드웨어 드라이버 설치합니다. 랜섬웨어 감염된 컴퓨터, 기존 하드디스크, SSD 파티션 삭제, 포맷, 파티션 재설정, 윈도우 설치 후 정상적으로 작동하네요. 랜섬웨어 바이러스는 같은 사무실에서도 사용자 의지랑 상관없이 감염되는 부분이라 혹시라도 감염 시 자책하지 마시고 필요한 데이터 유무 확인 및 컴퓨터 수리, 데이터 복구를 어떻게 처리할지 차분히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